아, 근데 접선을 못해가지고 마피아들이 나탕할 수도 있겠다. 아, 괜찮아. 나탕되면은 육이랑 대화하면 돼. 어, 육이랑 대화를 하려고 그랬는데.
살아? 다시 죽이면 그만.
아, 아니, 어, 나만 빼고 어디 가니? 아니, 왜 이렇게 상황이 쌈뽕하게 뒤바뀌었냐? 아니, 야.
정보만 사람은 누구든 처리해드리지.
나이스. 드디어 나왔다, 청부업자. 아니, 요새 보석은 잘 터지는데, 어, 퍼블만 좀 안 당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허, 저거 홀짝 같긴 한데, 확성 자체가 노결 이렇게 쓰는 애들은 약간 의사나 군인 테러 이런 애들로 홀짝 나오려고 저렇게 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진자경일까 모르겠네. 아무튼 봐야 알겠지만 저는 상관이 없다는 거. 저는 마피아들만 믿고 가겠습니다. 설마 이제 또 나를 쏘진 않겠지. 아우, 좋아 좋아.
만한 실력이군.
아, 근데 오늘은 뭔가 좀 어필하기 싫다. 되게 귀찮아 뭔가. 유언 보유 특집 나간 다음에 와이파이 다시 잡고 옴 이러면서 좀 판을 좀 봐야겠다. 어필하기가 귀찮아. 물론 뭐 나랑 대립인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따라 너무 귀찮긴 해요, 어필하기가. 박애배심이랑 뭐야, 뭐 확, 확검유? 어, 박애배심 요새 좀 믿거긴 해요. 근데 확검유보다 박애배심이 더 이제 악인 티가 나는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삼 시즌 시말랭입니다. 자, 시즌 초에는 박배하면은 다 믿어줬는데 요새는 박배하면은 다 믿고 하죠. 아니 근데 뭐 추리를 하려고 해도 의사끼리만 싸우고 있고 나머지는 다 조용히 하고 있으니까 뭐 직 유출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네 이게. 뭐야, 시단을 하라고? 어우 야, 쌈뽕하네 오더가. 뭐 이거는 오더가 칠이니까 칠 투찬하고 갈게요. 뭐 굳이 뭐 반대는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판사라고 해도 뭐 관건에 안 걸리면 좋은 거니까. 이게 관건에 걸리면은 그 만약에 반대를 쳤는데 다음날에 칠픽이 나를 모는 기세가 보인다면은 판사를 의심할 수 있는데 사티 고유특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인증직일 때도 관건이 없이 그냥 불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불문 단일.
어쨌든 이제 여러 의미에서 그냥 찬성 치겠습니다. 이거는 찬성 치는 게 낫죠, 솔직히 말해서. 칠픽이 마피아면 좀 그런 거긴 한데. 아이고야, 판사였네. 관건을 구라를 친 건가? 아니면 그냥 진짜로 불문 단일인 건가? 그거는 좀 모르겠지만 일단은 삼, 사로 접선을 좀 하고 생각을 해야겠죠? 일단은 뭐 확성이 뭐 특별한 게 안 나오는 이상. 아, 이러면은 사픽이 마피아겠네. 삼, 사 접선해주고.
체크해봐야
아니 뭐야, 삼픽이 마피아였어? 아니 삼픽이 더 시민티 나는데? 뭐지? 어 뭐야, 협... 어? 잠깐만, 근데 왜 팔이 테러냐? 그러면은 퍼경인 거 알고 계속해서 그냥 자경인 척한 거야? 도굴 자경인. 와, 뭐냐? 아니 근데 협았거든요? 이거 이겼어 지금. 사의사에다가 이거 그러면은 뭐 육 건달하면 되잖아. <laughs> 잠깐만, 이겼다 이거. 야, 이거 왜 이겼냐 이거? 와, 잠깐만, 개웃기네. 야, 이거 왜 이겼냐? 육 건달 맞잖아. 팔 테러니까. 뭐, 야, 왜 뭐지 이게? 개꿀인데? 야, 육이 이거 협 안 쳐줬으면은 졌을 수도 있겠다. 육 직업 몰라가지고. 야, 잠깐만. 이거 일단은 제가 무조건 달려야 되긴 해요. 방금 건달을 일부러 깐 거는 원래 제가 마피아면 까면 안 되잖아요. 근데 청부라서 제가 먼저 달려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좀 특 구도가 이제 모순이 나게 해가지고 일부러 달린 겁니다.
확신할 수 있겠나요?
어그로 끌어가지고. 지금 팔 테러에 육 건달에 칠 판사여서 육, 칠, 팔 특, 특 끝이라고 제가 자수한 꼴이거든요. 그래서 절 단 거예요, 애들이. 근데 이게 오히려 승리로 이끄는 한 단계의 어, 절차라고 할 수가 있다. 만약에 여기서 삼이 달렸는데 만약에 삼이 도주가 없다? 그러면은 어, 사, 육 썰어도 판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차피 확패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달리는 순간 확승판이 되죠. 나이스하고. 진짜 육 픽이 이건 다 해줬다 진짜로. 다 떠먹여줬다 이거. 못 썰면 나 바보다. 요이치 텐카이 텐카이 무이 텐긴 꼭 해줘야 돼 이거. 안 해주면 멋이 없어. 사의사 육 건달 건달.
체크해봐야겠군. 그 대상 처리 완료.
그렇지. 야, 진짜 이거는 야, 진짜 매직이다 매직. 말 그대로.
뻔한 실력이군.
나이스. 야, 진짜 기분이가 좋습니다. 기분이가. 와, 이렇게 이긴 게 얼마나 오랜만이냐. 야, 협 때문에 살았네. 협 때문에. 나이스합니다.
정보만 확실하다면 누구든 처리해드리지.
나이스. 가볍게 청부업자.
방금 전판까지만 해도 지고 왔는데 이번 판은 좀 이겨야겠죠? 방금 전판에 심리의사 썰었는데 마피아가, 남은 짱마피아가 멍청하게 테러를 탕을 해가지고 자경 쏘면 되는 거를 그래갖고 썰었는데 지고 왔거든요. 제발 이번 판에는 그런 억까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일은 진짜형 같아 내가 봐도. 나이스. 퍼블 아닌 것만 하도 나 다행. 어? 야, 이러면 내가 썰 대상이 하나가 줄어드는 건데? 나쁘지만은 않긴 한데 뭐 일단은 의사에 의존해야 하는 직업, 뭐 인증직 이런 걸로 좀 나가야겠다. 그래갖고 함부로 인증 못하게 이런 식으로 좀 나가볼게요. 야, 이래도 자경을 나와? 사가? 아, 저 정도면은 사가 진자경 같기도 하다. 아, 일 홀짝 빠진 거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렇게 홀짝 빠지면은 의사도 아닌 이상 테러인데? 뭐 의사도 죽었는데 뭐 군인이나 테러? 그거밖에 없지 않을까요? 확성으로 홀짝할 만한 특직이? 근데 난 오히려 군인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진짜 호리는 뭐냐? 육이 그냥 호리라는 거야? 뭐야? 나만 이해 못했나? 제가 판을 못 읽는 건가요, 여러분들? 왜 나만 어렵지? 아니 뭐 근데 딱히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뭔가 대화. 영매라고? 영매요? 근데 뭐 그 헉헉이라고 적은 건 납득이 가긴 하는데 떠보자 한번 영매인지. 이렇게 한번 도굴 의사인지 아닌지 맞춰보라고. 근데 뭐 반응을 해줄지 모르겠, 모르겠네. 계승 확성 연홀짝? 어, 제가 도굴 의사라는 거야? 근데 난 오히려 일 픽이 저렇게 약간 청부업자, 왜냐면 지금 삼 픽이 직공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군인으로 약간 삼이 직공했으니까 썰지 못하게 약간 어그로 끌어가지고 도굴 의사인 척 하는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아직은. 삼, 사 다 팀이 육손이라고? 이러면은 이, 삼 확실히 대립이니까 만약에 이가 구라면 삼이 진영매고 삼이 구라면은 이가 진심리겠네. 어... 그러면 어... 접선을 먼저 해야 되나? 어떡하지? 근데 지금 일이 군인일지도 몰라가지고 뭐 진 의사일 확률이 높긴 한데 어, 나는 저렇게 대놓고 까는 게 좀 이해가 안 가긴 해. 군인으로 어그로 끈 것 같기도 하고 쟤 왜 자꾸 불길한 생각만 들지 나는? 그냥 썰어볼까?
어, 잠깐만, 파파라치 나온 거야? 뭐야? 썰어보자. 삼 영매에다가 팔 파파라치 썰어보자.
체크해봐야겠. 임무를 마쳤다.
뭐야? 아니, 예? 아니, 야, 야, 이러면 고맙지. 나야 고맙지? 어, 야, 야, 이거 파라 고맙다, 야. 야, 야. 아, 진이회사였네.
마무리가 어떨?
아, 독을 맞았네. 아, 그러면 어차피 뭐, 이겼겠네. 아, 진짜 근데 팔이 파파라치 까준 거는 너무 이득인데? 야, 고맙다, 파라. 그냥 확성 치자마자 바로 썰어버리네. <laughs> 야, 이거는 팔 캐리했다, 이거는. 야, 대단해. 확성으로 저렇게 파파라치 티내는 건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솔직히 말해서. 어, 확승판이었어. 일 투하고 이거는 뭐 끝내면 되겠다. 뭐 투갈 나면은 접선하면 되고 지진 않아요, 이런 판을. 이런 판 지면은 안 되지. 전판같이 억울하게 지면은 어, 진짜 안 되지. 자, 사일라스니까 일하고 칠하고 접선을 하면 되겠네.
체크해봐야겠군.
안녕 칠아. 음, 나 할 거 다 하고 왔다 칠아. 엠비 내놔라. 이 정도면 엠브이피 줘라. 아닌가, 팔 줘야 되나? 아, 이거는 팔 줄 수도 있겠다.
만한 실력.
<laughs> 나이스. 바로 끝났네. 진짜 근데 이런 판은 뭐 거의 꽁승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청부가 개사기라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이런 판 보면은.